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둘째 주 시정뉴스 김예령입니다. 지난해 국토교통부 민간전문가 지원사업에 선정된 당진시가 칠 일 착수보고회를 갖고 총괄계획가 제도를 본격 도입해 당진만의 차별화된 공공건축물 조성에 나섭니다.
제가 이렇게 변하면서 많은 건축물들을 이렇게
이날 열린 착수보고회에서는 시의 지역 총괄계획가로 영입된 차주영 박사가 나서 그가 분석한 당진의 여건과 민간 전문가 활용 계획, 추진체계, 기대 효과에 대한 보고가 진행됐으며 특히 정책자문을 통해 공공건축물에 대한 시의 정책과 전략을 검토해 지역 실정에 맞는 방향 유도와 공간전략 실행을 위한 장소 단위 마스터플랜 수립을 지원받게 됩니다.
건축물들을 보고 보면 도시만 보고 왜 우리 대한민국은 이런
한편 시는 민간 전문가의 자문을 적극 반영해 당진만의 특색 있는 도시 디자인을 조성하고 원도심과 신도심의 상생과 시민생활 편의에 노력할 계획입니다.
주셔서 좋은 설명 이후에
당진시가 중년층의 취업과 창업을 지원하는 신중년 지원센터 건립을 추진합니다. 신중년 지원센터는 베이비부머 세대 등 중년구직자들의 맞춤형 재취업과 창업을 지원하기 위해 열린 공간으로 시는 이곳에 창업 입주 공간과 재취업 전문교육장, 코워킹 공간을 비롯해 이를 지원하는 취창업 지원 사무공간을 갖출 계획입니다. 특히 시는 신중년의 취업 활동을 적극 지원하기 위해 통합 일자리센터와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를 같은 공간에 배치해 종합적인 일자리 정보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당진시는 순교와 박해의 역사가 서린 순례길이자 내포천주교 문화유산을 연결하는 버그내 순례길을 활성화하기 위해 이달 팔 일부터 스탬프 투어를 운영합니다. 스탬프 투어 순례길 코스는 기존 버그내 순례길 코스의 신리성지 주변 세거리와 거더리, 하읍 등 옛공소와 교유촌을 포함해 총 열 개소를 경유하는 보도 네 시간 코스로 구성했습니다. 한편 스탬프 투어 책자는 솔매성지와 합덕성당, 합덕수리 민속박물관 등 세 곳에서 수령 가능하며 완주 배부처와 동일한 곳으로 책자를 가져오면 완주 인증 스탬프와 기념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당진시가 효율적인 장사시설의 운영과 관리를 위해 추진한 장사시설 지역수급계획 용역을 마무리하고 지역 실정에 맞는 장사시설 개선에 나섭니다. 시의 이번 장사시설 지역수급계획에는 주민 설문조사 결과와 공설 공동묘지 재개발 방안, 장사시설 지역수급 발전계획 및 효율적인 운영관리 방안 등이 담겼습니다. 특히 장사 관련 설문조사를 분석한 결과 시민들은 시의 바람직한 장사정책 방향으로 화장을 꼽았으며 수목현 자연장에 대한 관심이 높고 화장시설과 자연장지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한편 시는 이번 결과를 바탕으로 장사시설 지역수급계획에 따른 공설 장사시설의 환경 개선과 안양정의 신축 또는 증축을 모색하고 솔매와 대오지 성문 공설묘지 내에 자연장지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이천십구 년 자동차세 연납 납부 안내입니다. 신청 및 납부 기간은 이달 십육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로 시청 세무과나 읍면동 전화 또는 방문 신청하거나 위택스에 접속해 신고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 공제 혜택은 연세액의 십 퍼센트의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자세한 사항은 시청 세무과나 해당 읍면동 사무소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제십사 기 당진농업기술대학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과정은 농촌체험, 해나루쌀, 로컬푸드 세 개 과정으로 접수를 희망하는 분은 농업기술센터 본소 인력육성팀 또는 지소와 각 읍면동 농업인 상담소에서 입학원서를 교부받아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농업기술센터 인력육성팀에 문의 바랍니다. 올해 일월부터 십이 세 이하 아동을 대상으로 충치치료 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 이번 건강보험은 환자 본인 부담이 치아 한 개당 십여만 원에서 약 이만 오천 원 수준으로 칠십 퍼센트 이상 경감됩니다. 어린이 초기 충치치료로 심각한 치아 질환을 저렴한 가격으로 예방할 수 있는 이번 아동 충치치료 건강보험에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